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켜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오늘 밤도 평안한 시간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뜻을 생각하는 매 순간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사랑하며 나아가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4장 7절 8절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8절 같이 읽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무엇보다도 열심히 사랑하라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고 하죠. 또 낙심치 말고 믿음 소망을 굳건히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근신하며 자중하며 또 무엇보다도 열심히 사랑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라는 것은 이제 사랑을 강조하고 있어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꼭 있어야 되잖아요. 믿음, 소망을 굳건히 붙잡고 열심히 사랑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이제 근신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바로 기도예요. 기도의 분량을 넓혀야 합니다. 은혜를 간구하고 동행하신 임재 치유를 원하고 계시죠? 근데 기도를 안 하시면 그것이 무엇이 이루어지겠습니까? 기도가 해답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 또 동행하신 임재, 치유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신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할 시간을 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는 부부도 각방을 써도 된다고 합니다. 이 말은 부부의 사랑의 삶을 얘기하고 있지만 이 말 중에도 부부의 사랑을 강조하면서도 기도할 때는 각방을 써도 된다고 할 만큼 기도가 중요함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고 또한 무엇보다도 열심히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가페적인 사랑이에요. 사랑을 열심히 하면서 또 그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 것입니다. 허다한 죄라는 것은 자신에게 잘못한 사람들의 모든 죄를 사랑으로서 덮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덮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사랑해서 내 죄를 덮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함으로써 상대방의 죄를 용서해주고 덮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하고 있는 주체자인 자기 자신이 정말 다른 사람의 죄를 가리는 것이죠. 덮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자신의 죄가 하나님 은총으로 말미암아 무조건적으로 용서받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타인의 잘못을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으로서 다른 사람의 잘못, 죄도 다 덮어줄 수 있는 것이고 용서해 줄 수 있는 것이고, 그럼으로써 우리의 죄도 모두 사하여 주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랑이 해답입니다. 기도하며 사랑하자. 이것이 오늘의 그 표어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며 열심히 사랑하자. 이것이 바로 오늘의 표어죠. 항상 열심히 기도하며 사랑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02장 찬송하겠습니다. 102장입니다.
영원한 문아 열려라, 새 임금 들어가신다. 만왕의 왕이 오시니 만민의 구주시로다. 내 마음을 곧 열어라. 내 세상 혼이 그치고 그 나라에 이주시니 주도록 주 계실 성전 삼으라. 오 나의 주 내 마음에 붙으사 함께 계시며 그 큰 사랑을 베푸사 늘 동행하여 주소서. 아멘.
감사합니다.